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다.
아씨, 나 진짜 잘 들어가는데, 나 되게.
한타가 어, 안 돼.
응.
쟤네 조합이 훨씬 좋아서. 어? 야, 벌써? 잠깐만, 준현아, 천천히 해보는 거야, 우리?
절대 방어한다.
음, 음, 천천히 해보는 거야, 우리?
내가 방어한다. 다 들어와.
우리. <laughs> 아니, 좀만 뒤로 가 있어봐.
음,
어! 어, 이거, 이거, 이거. 준현아! 준현아! 어, 어, 준현아, 천천히 해보는 거야, 우리.
알겠어.
끝났다. 근데
아이, 아니, 아니, 아니. 준현아, 난 너 믿어. 오! 어머, 준현아. 어머, 준현아. 너무 잘했어, 너무 잘했어, 너무 잘했어.
어, 이게 된다고? 아니, 레전드네, 진짜.
내가 일 등 서폿이야.
캐리했다. 준현아, 너 씨에스 많이 먹어. 어, 내 거 먹어, 내 거.
음.